성보가 빠르게 달려 나오고 있었어요. 성보는 싸움을 시작하기 전에 이미 중노의 갑옷과 복장을 모두 빌려 입고서 완벽한 중노의 모습으로 등장을 한 것이었지요. 그래서 모두 중노가 싸움에 임하는 줄 알고 있었고, 중노는 미복으로 갈아입고 어느 틈엔가 안전한 안전가옥으로 대피를 해서 싸움 구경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지요. 이에 반해서 이제 묘가 반대쪽에서 걸어 나옵니다. 묘는 걸어 나오면서 이 성보의 걸음걸이를 유심히 살펴봅니다. 그랬더니 의외로 허점이 보이지 않는 무사였던 것이 판명이 되었어요. 그래서 묘는 속으로 만만치 않은 상대인걸. 아주 오래간만에 도적수를 만났어. 허허, 조심해야겠는데. 뭐 각오를 다집니다. 하며 이제 장군 성보가 달려나와서 칼을 곧장 묘를 향해서 내리칩니다. 그러니까 묘가 살짝살짝 받아주기만 해요. 그러니까 성보는 계속해서 공격을 해서 들어가서 이 묘의 허점을 찾아서 묘에게 치명타를 날리려고 이제 칼을 휘두르기 시작을 하는 것이었지요.
그런데 묘우는 섣불리 공격을 하지 않고 적의 허점을 발견하기 전까지는 쉽사리 공격으로 전환을 하지 않고 성보의 이 공격을 좌우로 피하면서 받아치면서 막는 거에 주안점을 두고서 싸움을 시작을 해 나가는 것이었어요. 그래서 이 묘의 뒤에서 이 싸움을 구경하고 있던 이 묘측 이 병사들은 좀 불만이 있었어요. 이 성보는 아, 이 애순이가 나의 이 공격력 앞에 겁을 먹은 모양이구나. 이러면서 이제 이른바 이제 오버 액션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사람이 자기의 갖고 있는 역량보다 조금 과해서 이 오버를 하게 되면 반드시 이 실수가 나오게 되는 것이었어요. 그런 싸움판에서 이러한 것을 무수히 경험을 한 묘우는 이제 속으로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저 성보가 휘두른 칼의 횟수를 마음속으로 세고 있었어요. 그러면서 묘우가 이제 몇 차례만 더 공격을 받아치면 분명히 저 성보의 스텝이 꼬이면서 이제 허점이 드러날 것이라는 그런 판단이 서게 됩니다. 그러면서 다시 한번 성보의 힘을 뺀 시선으로 이제 슬슬 약을 돋구는 거죠. 그러면서 묘우가 칼을 공격을 했다, 방어를 했다, 다시 공격을 했다, 방어를 했다 하면서 성보에게 급한 성격의 소유자가 반드시 그 패배의 길을 가는 걸 보여주는 그런 전술을 구사합니다.
아니나 다를까 이제 이 묘우에게 자신의 그 보통의 그 공격력보다 배가 더 실린 공격을 실어서 묘우를 향해 달려들던 성보가 이제 가쁜 숨을 몰아쉬면서 어깨를 위로 들고서 허점을 들이댑니다. 이때를 놓치지 않은 묘우가 하늘로 팍 하고 박차고 올라서 바쁜 숨을 몰아쉬는 성보를 향해서 한 칼을 날리게 됩니다. 순간 묘우의 칼이 번쩍 하면서 허공을 갈랐습니다. 이와 동시에 성보의 어깨 쭉지로 지나가는 흰 우리의 무지개가 순간 찰나 빛이 나는 것이었어요. 그와 동시에 성보가 무릎을 꺾게 되죠. 그리고는 묘우가 다시 칼을 들어서 성보의 가쁜 숨을 몰아쉬는 목 앞에 칼을 들이댑니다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성보가 내가 졌다. 그대의 출중한 무예가 부럽구나. 내 평생 무예를 연습했지만 그대와 같은 훌륭한 무술을 갖고 있는 장수는 처음 본다. 어서 나의 목을 쳐라! 하고 이제 성보가 묘우에게 자신의 목숨을 거두어 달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것은 이 고통이 너무 심하니까 그 목숨을 빨리 구해주는 것도 일종의 자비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묘우가 칼을 들어서 성보의 목을 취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